케이블 TV 없는데 채널 보고 싶을 때 있죠? 안 쓰는 휴대폰 충전기랑 동축 케이블만 있으면 간이 안테나처럼 쓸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의 핵심 꿀팁입니다. 먼저 충전기 커넥터 쪽을 과감하게 자르세요. 그리고 피복을 조심스럽게 벗깁니다. 안쪽을 보면 전선 두 개가 보입니다. 빨간색 선과 검은색 선이죠. 이 두 전선만 쓸 겁니다. 이제 동축 케이블 차례입니다. 끝부분을 약 2cm 정도 벗겨 두 개의 레이어를 노출시켜야 하죠. 중앙의 굵은 구리선이 핵심입니다. 그 바깥을 둘러싼 은색 망사 부분, 이것을 피복 혹은 blanket이라고 부릅니다. 작업이 깔끔해야 성능이 나옵니다. 이제 충전기와 케이블을 합칩니다. 충전기의 빨간색 전선, 이것을 동축 케이블의 중앙 구리선에 연결하세요. 다음은 충전기의 검은색 전선입니다. 이것은 동축 케이블의 피복 blanket에 단단히 묶습니다. 연결이 끝났다면 절연 처리가 필수입니다. 전기 테이프로 연결 부위 전체를 완벽하게 감싸줍니다. 외부 노출은 절대 안 됩니다. 자작 디지털 안테나 완성입니다. 만들어진 안테나를 TV 후면 입력 단자에 꽂습니다. 채널 검색 버튼을 누르세요. 모든 채널이 완벽한 화질로 수신됩니다. 이게 바로 무료입니다. 더 이상 매달 돈 낼 필요 없습니다. 이 TV 당신의 생활비를 얼마나 절약해줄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